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매주 화요일날 저녁에 찾아뵙는 예, 비트코인 가이드에서 주식 투자 가이드입니다. 예, 지금까지 제가 주식 투자 가이드로 활동을 하면서 화요일날 꽤 많은 종목, 좀 이제 특이한 종목들 있잖아요. 고점 찍고 십 년 이상 됐고 외국에서도 좀 많이 관심 받고 있는, 전망이 좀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갈 일만 남은 뭐 이래 이제 뭐 그런 주제로 종목을 진행을 했는데, 거의 이제 시즌, 예, 시즌 원이라고 해야 되나요? 거의 다 국내 주식은 이제 뭐 싹쓸이 했다고 볼 정도로 어, 좀 이상한 종목들은 상장 폐지된 경우도 많았어요. 근데 진짜 거기에서 제가 그만큼 더 열심히 개발을 좀 찾아내려고, 예, 개발, 예, 많이 좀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을 좀 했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거의 막바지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한 세네 개 정도 종목이 남았고, 여기에서 지금 나스닥 움직임에 따라 나스닥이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여기에 이제 뭐 주식이나 코인의 움직임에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일단 시즌 원이 이제 곧 끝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나스닥이 이제 반등에 성공한다면, 상승 추세가 나온다면 주식 종목도 어느 정도 관심 가지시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운영하는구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할까 말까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할까 말까 하다가 결국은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종목, 예, 이화전기입니다. 이화전기라는 회사고요. 여기 정확하게 보시면 이화전기공업 주식회사입니다. 예, 대표자의 이름 보이시고요. 코스닥에 상장돼 있고, 업종은 에너지 저장장치 제조업입니다. 뭐 전기 개발이 아니라 에너지 저장장치 제조, 제조업, 제조업이네요. 무정전 전원장치, 무정전, 정전이 되지 않는 뭐 이런 것 같아요. 몰드 변압기, 전력용 건식 변압기, 정류기, 제조 판매 소프트웨어 개발, 인터넷 콘텐츠 개발 여러 가지 하시네요. 설립일은 육십오 년, 예. 그리고 상장일이 구십사 년, 아주 그냥 십 년 이상 잘 운영되고 있고, 매출액은 육백육십칠억 정도고, 예, 종업원은 백육십육 명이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본사 소재지는 강남구 논현로에, 예, 있다고 하고요. 재무는 대략적으로 지금, 예, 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잠시 후에 정확한 내용을 보고요. 순이익률이 좀 떨어졌네요. 예, 이거는 같이 한번 따져보기로 하고요. 평균 연봉은 사천에서 육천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구체적으로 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지? 이화전기고요. 여기 우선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가볼게요. 육십 일 정도 기준으로 예, 외국인이 좋아하네요. 예, 외국인이 이제 빨간색은 매수고 파란색은 매도인데 예, 외국인들이 조금 좋아하는 관심을 갖는 종목이다. 예, 가격은 구백사십오 원이지만, 네, 그리고 거래량은 오늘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오십육만 팔천 정도 나왔고, 지금 기, 기관에서도 좋아, 많이 좀 좋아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좀 많이 매수를 한 그런 종목으로 보입니다. 이 뉴스 공시에서 보면, 예, 뭐 우선 배정, 유, 유상증자, 뭐 흥행 실패한 이화전기 뭐 이렇게 나오고요. 최종 청약률이 예, 높지 않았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 일단 뭐 그렇게 위험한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뭔가 회사에서 잘못 운영을 했거나 뭐 이런 내용은 없는 것 같고요. 예. 당연히 채무 보증 결정. 일단은 뭐 쏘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종목 분석 한번 가볼게요. 종목 분석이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천십구 년도부터 오른쪽으로 매출액은 어, 비슷한 것 같아요. 예. 뭐 코로나 영향도 그렇게 크게 받지 않았고, 현재 매출은 지금 이천십일 년, 이십이, 이십일 년, 이십이 년 뭐 이렇게 어느 정도 올라가고, 영업이익률이 이제 뭐 떨어지고 있네요. 근데 최근에 뭐 메디콕스나 이런 종목들 보면 이것도 뭐 딱히, 예, 그렇게 중요해 보이진 않습니다. 여러 가지로 회사가 어떻게 뭐 매출이나 이런 거는 상황에 따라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순이익은 뭐 또 올랐다, 발표 기준으로는 뭐 좀 줄었다 이런 정도고, 자산 늘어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자본금은 많이 줄었네요. 좀 들쑥날쑥해 보입니다. 네, 자본 보유율은 많이 올라갔는데 대출을 많이 받으셨나? 그런 종목으로 보이고, 우선 전체적으로 뭐 쏘쏘 정도 됩니다. 거래량은 원래 예전에 많이 나왔었는데 최근에 이제 나스닥 영향인지 뭐 거래량이 많진 않아요. 제일 중요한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많이 보던 광경이죠, 여러분들. 보시면 이천사 년 이월 이일 날 예, 상장이 됐고요. 시작 가격이 만 천 원으로 시작을 했었네요. 만 천 원이었고 구월 삼일 날 이제 좀 최고점을 찍었었는데 구월 삼일 날이 십일만 십이만 사천 원, 십이만 사천 원. 현재는 구백사십오 원입니다. 대략, 어, 여기에서 고점까지가 백삼십사 배 값어치 정도가 되고요. 현재 백삼십사 배 값어치가 됩니다. 이게 차트상으로는 이제 고점 오래된 십 년 이상이고 고점 돌, 이제 고점을 찍었으면 이거 돌파할 일만 남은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최근에 가격으로 가보게 되면 저점이 계속 갱신하고 있었네요. 그래서 이건 당장은 조금 위험해 보일 수 있다. 어느 정도 반등이 좀 강하게 나온 이후 조정부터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 보이고, 지금 뭐 딱히 이슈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주봉 차트에서 보시면 양운으로 이 두꺼웠던 의문이, 여러분들 이 두꺼웠던 의문이 대략 이천칠 년도부터 이천십 년도까지 삼 년 만에 한번 양운 돌파했다가 이제 여기서부터 작은 파동에서 계속 아래에서 놀고 있고요. 지금은 저점이 계속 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들어가시면 위험하다 판단되고요. 장대 양봉 보시고 나서 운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점은 어디까지인지 바닥 구간이 계속 깨지고 있잖아요. 계속 깨지고 있기 때문에 맞죠? 그래서 일단 얘가 장대 양봉이 나온 이후에 좀 도전을 해보시면 어떨까. 지금 현재는 나스닥 분위기도 어느 정도 영향을 좀 받았다 생각되고요. 딱히 뭐 회사가 문제는 되지 않는데, 어, 일단 의문이 어느 정도 두껍게 자리 잡고 있고, 하단에는 주봉 차트 MACD 골든 크로스가 대기 중입니다. 이거 시그널만 보고 들어가시면 어설픈 반등 이후 다시 떨굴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위험한 움직임 나올 수 있겠죠. 저점 계속 갱신, 갱신되고 있, 있으니까 지켜보시면서 장대 양봉 나올 때까지 그래서 어느 정도 움직임 참고하시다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네요, 이 종목은. 그래서 백삼십사 배 정도가 되는데 어느 정도 여기 월봉 차트에서 양운으로 바뀌고 나서 돌아오는 조정부터 이때쯤이면 나스닥에서도 이제 뭐 상승세가 계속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 여기서도 현재는 이화전기공업이 조금 위험한 자리가 될 수 있지만 이후에는 안전하게 우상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어, 지금 네 시간 차트는 의문 돌파했고요. 뭐 비트코인하고 나스닥이랑 똑같이 가고 있나? 뭐 대충 비슷한 형태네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현재 움직임 정리해 드렸고요. 저점 깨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도전 원하시는 분들은 나스닥 움직임 보시고 여기서 좀 강한 뭐 만약에 삼십 퍼센트 상한가 나온 이후에 나오면 조정부터 나스닥 눈치 보시면서 좀 도전해 보셔도 어떨까? 참고 정도로 재미로 보시면 어떨까? 이런 안목도 있구나, 이런 식으로 보는 관점도 있구나로 보시면 어떨까 생각됩니다. 재밌죠? 네.
연역 십 년 이상 사라지지 않았고 고점에서 지금 저점을 갱신되고 있는데 고점을 돌파할 내용이 남은 이화전기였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여러분들 저는 다음 시간에 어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제가 가장 아끼는 종목 두 가지, 한 지금 세 개, 네 개 정도 남았는데 지금 대부분이 다 이제 발굴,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이런 종목들은 발굴이 된 것 같아서 다음번은 시즌 투에는 조금 더 새로운 좀 이제 잘 올라가는 나스닥이 올라간다면 여기 맞춰서 상승이 조금 빠른 종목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시즌 원 종료 얼마 남지 않았고요. 여기까지 예, 팔월 삼십일 예, 주식 투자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